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쭝교수입니다. 국내는요, 이 추석으로 휴장을 하는 만큼 이 지루한 박스권의 움직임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뭐 경계 심리를 강하게 만드는 요인이 여전하고 특히 테마주들의 주가 역시 좀 짧아졌고요. 다만 이번 주에는 아마 대형 아이피오 기업 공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볼 때는 좀 수급이 좀 쏠려지는 이 쏠림 현상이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시장 거래대금이 전체적으로 좀 감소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번 주 더 심화될 분위기인데요. 추석 연휴 전까지는 이런 시장 분위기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비중 조절 잘 해가시면서 이번 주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좀 빠르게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또 확실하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카나리아 바이오가 전날 아, 상승 하루 만에 오늘 다시 한번 급락하면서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도 떨어졌단 말이죠. 현재 사천백오십오 원, 사천이백 원에서 밑으로 지금 하락하다 보니까 많은 투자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당황해 하시면서 지금 어떻게 대응할지 지금 고민 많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뭐 지금 어떤 이슈가 터졌느냐, 불성실 공시법인 아, 일 년 새 지금 두 배 넘게 늘면서 주식시장 자체가 좀 불안합니다. 잦은 공시 불이행, 번복 이면에는요, 이 경영 악화 감추기 의혹도 좀 불거지고 있고, 이 연간 벌점으로 따졌을 때도 십오 점 초과 시에는요, 거래 매매 정지라는, 그래서 결국에는 상장 폐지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사실 뭐 악재가 지금 남아있는 거죠. 일단은 카나리아 바이오 여러분 어때요? 지금 판권 계약도 없고, 특히 디에스엠비 지금 중단 권고 나와주고 있고, 한 개의 기업이다, 뭐 상장 폐지다 뭐다, 지금 사실 좋은 뉴스보다는 안 좋은 악재 포함해서 안티 세력들 지금 종토방 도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뭐 지금까지는 뭐 중동 판권 몇 개월 뭐 이렇게 얘기하더니 판권 이게 썩 들어갔고, 특히 디에스엠비 주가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박살났잖아요. 이 디에스엠비 결과가 좋게 나왔을 거면 지금부터 우상향하는 게 맞는 것인지 왜 거꾸로 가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뭐 디에스엠비 타령, 특히 시월 육일 불성실 공시는 여러분들 무증을 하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는데도, 여러분 그럼에도 일단은요, 지금 디에스엠비 사 차가 남아있는데 이 사 차 통과 이십 일부터 언제요? 이십육 일 기간입니다. 아직 기한은 남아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안티세력도 포함해서 이 종목은 뭐 거래 정지가 되고 상폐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서 셀리버리도 사라지는 마당에 이 종목 또한도, 그쵸? 뭘 해도 안 된다는 부정적인 여론이 훨씬 더 강한 시점입니다, 지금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금은요, 아직은 초읽기에 진입하고 있어요. 왜요?
거꾸로 매달아 시간은 가는데 지금 카엠 자금 마련도 끝났습니다. 사실 뭐 자전거래로 눌러봐봤자 개미들에게 물량만 뺏길 거고요. 특히 지금 뭐 사채 전환가에 조정을 해서 계속적으로 낮추고 털어먹는다고? 아, 여러분 정말 이거는요, 혹자는 채권자가 바보가 아닌 이상 겨우 이거 먹으려고 할까요, 여러분? 아니죠. 회사도 지금 여러분 본전이란 건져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금 하루하루 주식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안티 세력들, 안티 말에 너무 현혹되지 마세요. 휘둘리지 마시고요. 일단은 길게 보셨을 때 이제 구월 접어든 시점에서 이제 하반기잖아요, 여러분. 저는 길게 보면 올해 연말까지는 좀 여러분 보실 필요가 있다. 좀 보여지는 겁니다. 십이월. 왜요? 결국 버티신 분들 승리자 될 수도 있어요. 왜요? 미래가 보이면 또 주가는 반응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이 가격에 뭐 파는 건 손절인가 익절인가, 뭐 파는 놈이 부럽네, 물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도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는데, 그럼 과연 이 자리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상 떨어진 자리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이대로 가져가 볼지, 속는 셈 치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겁니다. 꼭 이런 분 계시죠? 하필 내가 팔면 다시 오르고 반대로 내가 사면 내리는 경우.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 마냥 손 놓고 있을 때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일단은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해서 정리해서 올려둔 거 있어요. 미리 좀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여지껏 나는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 때문에 지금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런 분들 위한 정보입니다. 어떻게 여기 자리로부터 내가 대응할지에 대한 자료니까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나는 여지껏 기사가 뭐 뉴스나 이런 거 보면서 그냥 나름대로의 판단 가지고 해석했었어 하시는 분들도 포함해서, 아니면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 더군다나 지금 위기잖아요. 위기에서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뭐 개인적 예측이나 감 아니에요. 확실한 이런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이 지금 시점에서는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지푸라기로 자꾸 심정으로 지금 영상 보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특히 여러분들 지금 고민 많다, 어떻게 하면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정보 공유할 테니까 특별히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카나라고 보내시면 제가 빠르게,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조금 더 빠른 미 피드백 예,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카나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위기는 위기지만 여러분 제가 뭐 구월달 들어오고 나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어요. 뭐 추석이 있는 달이기도 해서 특별 선물 보너스라 생각하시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필히 다 받아가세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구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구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이차 전지, 엠에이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도 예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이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이십만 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이백억, 자본 총계도 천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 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절을 할 때는요, 그냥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예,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바로 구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이아이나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예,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카나리아 바이오 돌아와서 지금 분위기 어때요 여러분? 경기 침체도 있고 또 여기에 불성실 공시까지 늘어나다 보니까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한계달한 상장사 속출을 하고 있어요. 올해 무려 삼십구 개사 불성실 공시 법인으로 지정이 됐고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육십삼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다라는 거죠. 사실 뭐 공시 번복 등이 이유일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어때요? 카나리아 바이오도 여기서 자유롭지 못했다라는 거죠. 바로 불성실 공시의 적자도 확대가 되면서 지금 지속 가능성 의구심까지도 나와주고 있고요. 올 들어와서도 지금 두 번째 불성실 공시 기업 지정 예고잖아요. 그렇죠? 특히 앞으로 벌점이 십오 점 이상을 초과하게 되면 이 상장 심사 가게 되는데 당연히 뭐 지난해 이어서도 올 하반기 관리 종목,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도 또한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직 기회는 뭐 있다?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제 끝이 아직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아무래도 이 신약 메이저, 이 신약 메이저 임상 삼 상 디에스엠비 마지막 단계인 이 사 차 통과가 여러분 이제 곧 임박했습니다. 이번 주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발표가 되게 되면 전 세계 언론에 도배가 될 거고 이제는 뭐 회사에서 감춰봐야 소용없고요. 사실 유상증자 없는 것도 알고 있고 판권 계약 뭐 순차적으로 도장 찍을 거니까 말이죠, 여러분. 나안이 여러분 한 주도 안 판 이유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개미 주주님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정도 손절하고 지금 피눈물 흘리면서 나갔습니다. 이 나은이과 그 일당들 절대 용서 안 하죠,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 굉장히 반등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사실 매일매일 이십 퍼센트씩 올라도 모자를 반해. 여러분, 이제 여러분 하나 믿고 갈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 마지막 기회는 남아있는 겁니다. 바로 이 디에스엠비 마지막 이 사 차 통과, 이게 가장 큰 핵심적으로 이슈가 부각될 겁니다. 사실 지금 여러분 이런 분위기 속에서 주식도 없는 것들이 우리 주주님들 손절 유도해서 주가 폭락시키려는 아주 악질적인 안티들이라는 거죠. 왜요? 이제 디에스엠비 곧 발표를 코앞에 두게 됐어요, 여러분들. 마지막 사 차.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안티질을 한다고 해서 이 디에스엠비 마지막 남은 호재를 감출 수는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그럼 이 기회가 성공하게 되면 당연히 주가는 반등하면서 더 크게 치고 가겠죠. 왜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비록 지금 고점에서 계속적으로 하방으로 내려와서 횡보 중에 어제는 상승, 오늘 하락했지만 여러분 과연 이 자리로부터 자 남은 디에스엠비, 디에스엠비 자 사 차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과연 어떤 흐름으로 어떤 방향으로 올라갈지, 그쵸? 아니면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갈지, 사실 이 기로에 지금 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 반드시 정보가 필요해요. 여러분 정보 없이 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냥 위험 부담을 고스란히 안고 가는 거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만큼 꼭 놓치지 마시고, 특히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지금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여러분. 그쵸? 정보는 여러분 호재도 있지만 악재도 있다는 사실을, 그래서 과연 이 시점에서부터 나는 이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제가 당연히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런 피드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특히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더 털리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중심을 잡고 가셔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세력들의 움직임 심상치 않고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어떤 게 나오든지 간에 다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카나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여러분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은 여러분 정말 뭐라고요? 타이밍 싸움이에요, 여러분. 좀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신 분들은 빠른 대응을 통해서 빨리 위기를 극복하시는데, 꼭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심사숙고 끝에 결정도 내리지 못하고 더 큰 손실을 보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특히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고 주가만 보고 불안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잖아요, 여러분들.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 대응 전략이 없다 보니까 버티지 못해요, 여러분. 그쵸? 주가 떨어지면 더군다나 지금 어제 상승했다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요. 당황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때 세력들이 노리는 바로 뭐다? 노림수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황하고 흔들리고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요. 걱정할 시간에 차라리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셔서 빠른 대응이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혹시라도 매도를 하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해 버리면 여러분 사실 그거 정말 힘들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저는요 한 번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가 오는 순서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뭐 사실 마음고생 많이 심하실 텐데요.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는 반등 또 성투로 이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